저녁이 내려앉는 들판. 두 명의 농부가 고개를 숙여 기도를 드립니다. 이 순간 세상은 고요해지고 노동의 하루는 신에게 바쳐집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작품은 프랑스 화가 장 프랑수아 밀레의 대표작 만종입니다. 만종은 천팔백오십칠 년에서 천팔백오십구 년 사이에 완성된 작품으로 프랑스 농부 부부가 들판에서 저녁 만종에 맞춰 기도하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만종은 프랑스어로 삼종기도를 뜻하며 가톨릭에서 하루 세 번 정해진 시간에 바치는 기도입니다. 아침과 정오, 저녁에 울리는 기도 종소리. 밀레는 이 장면을 통해 단순히 노동의 고단함을 넘어 삶 자체의 신성함을 표현했습니다. 숨겨진 비밀. 그런데 이 그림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해석이 있습니다. 살바도르 달리는 원래 밀레가 이 장면을 죽은 아기를 위한 장례 기도로 구상했다는 주장을 제기합니다. 엑스선 촬영 결과 바구니 아래에 나무상자 밑그림이 발견되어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형태가 불완전하여 정말로 관을 그린 것인지는 확인할 수 없으나 그림이 마냥 평화로운 순간을 포착한 것은 아니라는 달리의 주장만은 확실해졌습니다. 그 시대에는 농부들이 겨울을 넘기고 난 후 봄이 올 때면 양식이 떨어져 그 춘궁기를 넘기지 못하고 배고픔을 참다 못해 굶어 죽는 아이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밀레는 기근과 질병을 벗어나지 못하는 농민들의 삶을 적나라하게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후에 그림이 지나치게 비극적으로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해 만종으로 바꿔 그렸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즉, 이 고요한 기도는 단순한 하루의 끝이 아니라 생명과 죽음을 동시에 품은 장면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림 속 인물과 배경. 그림 속 남자는 모자를 벗고 여인은 두 손을 모아 고개를 숙입니다. 그 옆에는 노동의 흔적이 남아있고 멀리 교회의 첨탑이 보입니다. 밀레는 소박한 농부의 하루 속에 숭고한 존엄을 담아냈습니다. 시대적 배경과 의미. 십구 세기 프랑스는 산업화로 농촌이 점점 소외되던 시기였습니다. 밀레는 화려한 도시가 아니라 가장 겸손한 농촌의 삶을 통해 인간의 본질적인 존엄과 신앙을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만종은 단순한 풍경화가 아니라 삶과 죽음, 신앙과 노동의 드라마를 담은 작품으로 평가받습니다. 작품의 영향과 평가. 만종은 공개 당시에는 주목받지 못했으나 시간이 지나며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명작이 되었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를 비롯해 많은 예술가들이 밀레를 마음의 스승으로 존경했고 그의 그림을 여러 차례 모사했습니다. 오늘날 만종은 파리 오르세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으며 여전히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 끼친 영향. 밀레의 그림은 현대 미술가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밀레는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농촌의 삶을 사실적으로 그리려 했으며 그의 작품은 반 고흐 등 많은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예술은 위대한 이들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의 삶 속에도 숭고함을 발견할 수 있다는 그의 정신은 오늘날 사회 참여 예술, 다큐멘터리 사진, 그리고 서민의 삶을 다루는 현대 회화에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만종은 단지 십구 세기의 한 장면이 아니라 시대를 넘어 예술가들에게 삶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이죠. 밀레의 만종은 단순한 농촌 풍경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노동의 땀, 신앙의 고요, 그리고 삶과 죽음, 나아가 오늘을 살아가는 예술가들에게도 전해지는 깊은 영감이 담겨 있습니다. 하루의 끝, 우리도 잠시 멈춰 서서 이 농부들의 기도처럼 삶을 되돌아보면 어떨까요?